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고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무엇을 어, 설교를 들었는지 생각해보면 나오미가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바로 타작마당에 가서 발치 이불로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럴 때에 룻은 다 행하리이다 라고 하면서 완전한 순종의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럴 때에 핵심적인 말이 나오죠. 이 장 십이 절에 여호와의 날개 아래라고 할 때 그 날개가 바로 카나프인데, 삼 장 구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당신의 옷자락을 이라고 할 때 그 옷자락도 같은 카나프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그 날개 아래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는 것을 바로 어떻게 되는 거죠? 인간인 요 보아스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일들에 대해서 구체화된 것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구체화한 것이 바로 보아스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뭘 얘기했죠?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의 여호와의 날개 아래가 결국 뭡니까? 보아스의 옷자락이 되는 그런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부터는 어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 보아스가 칭찬하는 것부터 말씀이 시작되게 됩니다. 십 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룻이 자기를 선택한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칭찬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룻은 나이가 많은 여자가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본능상 자기가 살아가기 위하여, 자기가 행복하기 위하여 더 젊은 사람이 있는지를 기웃기웃거릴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나, 이 룻은 나이가 많은 보아스를 선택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보아스는 상당히 감동을 받고 칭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인애라고 하는 것을 뭐라고 했죠? 헤세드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헤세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 인애가 있고 나중 인애가 있고, 처음 헤세드가 있고 나중 헤세드가 있을 때에, 그러면 처음 인애가 뭘까요? 바로 나오미에게 행했던 모압을 떠나서 나오미를 따라가게 된 것. 그러면 통해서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했던 그 모습입니다. 그러면 통해서 죽음까지도 내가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이 룻이 했던 처음 인애라고 한다면, 나중 인애는 뭘까요? 나중 인애는 지금 보아스를 선택하는 거예요. 나이가 많은 이 보아스를 선택한 것. 그러면 통해서 기업 물을 자로서. 결국 왜 그러냐면 나오미의 가문을 회복하기 위해서 그 일들을 행한 거잖아요. 그것을 상당히 높게 평가한 거라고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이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오미가 속해 있는 그 가문이 회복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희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인애보다 나중 인애가 큰 이유는 바로 개인의 이익을 포기하고 그 다음에 더 큰 자기의 희생을 나오미를 위해서 했던 그 일들을 통해서 그렇게 보아스는 감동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잖아요. 지금 모압에서 이스라엘로 건너오고 그 다음에 또 나이 든 사람하고 결혼해야 되는 그 일들 안에서 보아스, 이 룻의 마음이 뭐 항상 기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뭐 젊은 사람하고 결혼했다 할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에 지금 보아스는 지금 안심시키고 위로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룻은 청혼을 했고 룻은 자기가 기업을 물으려고 하겠다고 이야기한 것들에 대해서 지금 보아스는 오케이, 알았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현숙한 여자, 이거 현숙하다라고 하는 여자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죠? 잠언 삼십일 장에 나오잖아요. 잠언 삼십일 장 십 절 말씀과 연결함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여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칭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단순히 보아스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나오미의 처음 인애에 대해서 사람들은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아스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에 대해서 이제 고엘, 고멜에 대한 문제, 기업 무는 거에 대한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게 됩니다. 십이 절에 보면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물을 자이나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뒤에 안 좋은 내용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선은 자기에 대해서 보아스가 얘기하면서 나는 기업 물을 자격이 있다라는 것을 먼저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지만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그런데 나보다 우선순위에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기업 물을 그런 자격은 있지만 내가 일 순위가 아니라 나는 이 순위다. 나는 선순위가 아니라 나는 차순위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죠? 보아스는 이 상황에 대해서 뭐 숨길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든지 할게. 내가 어떻게든지 이 상황들을 할게. 왜냐면 첫 번째 사람이 하든 안 하든 보아, 룻의 입장에서는 자기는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아스는 지금 있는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도 자격이 있지만 나보다 먼저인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지금 법을 준수하고 투명하게 그 모든 일들을 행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러니까 그 나보다 보아스보다 먼저인 사람들이 먼저인 사람이 자기가 기업을 무르겠다라고 하면 그러면 룻의 입장에서 좋지 않느냐. 어차피 너는 기업을 무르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했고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내가 하던 그 사람이 하던 하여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자기가 맹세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내가 만약에 나보다 선순위인 사람이 기업을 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내가 물겠다라고 하는, 내가 반드시 고멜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 내가 반드시 기업 물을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룻의 입장에서는 안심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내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보아스는 자기가 기업을 무르겠다. 하지만 후순위이기 때문에 선순위인 사람이 그렇게 하면 그것도 좋은 거고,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 룻의 입장에서는 나오미의 그 가문을 위해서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게 되는 그런 맹세를 받게 됩니다. 그럴 때에 이제는 새벽에 귀환하고 선물 받는 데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십사 절에 보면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밤새도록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 안에서 어떠한 성적인 일들이 일어났나요? 그런 것들은 일어나지 않았다고요. 그냥 밤새도록 정결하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 일어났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일까요? 동이 트기 전에. 아직까지 껌껌해. 하지만 그렇지만 조금만 지나면 이제는 동이 틀 수 있는 그때에 지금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갈 수 있게끔 얘기하는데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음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면 그때 깨웠을까요? 왜 그때 가려고 했을까요?
너무 한밤중에 가면 위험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가다 보면 동이 트게 돼서 가다 보면 위험하지 않은 상황들을 인지하게 되기 위해서 그때 출발하게 시키게 되었는데, 지금 룻의 입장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개든 보아스든 어차피 자기가 기름, 기름, 기업을 무르게 될 텐데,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선순위에 있는 사람이 내가 보아스를 선택하겠습니다라고 결정을 했는데 소문이 아 보아스하고 짝짝꿍 했더라, 보아스하고 뭐 했더라, 이런 소문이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룻의 명예가 해쳐지게 되겠죠. 이 룻에 대한 명성이 해쳐지게 되겠죠. 그리고 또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일들을 통해서 이 오해가 되게 되고 소문이 나게 되고, 그러면 통해서 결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현숙한 여자라고 하는 이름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안에서 이 잘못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일들을 통해서 또 어떻게 되는 거겠습니까? 예를 들어 아무개한테 결혼을 했는데 그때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계속 압박하고 계속 소문이 퍼져가지고 되게 된다면 또 이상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하게 하기 위해서 동이 트기 전에 집으로 돌려보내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십오 절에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라, 잡으나 잡으니 보리, 보리를 여섯 번 대어 룻에게 쥐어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해야 될 일은 뭡니까? 몰래 집에 가야겠죠. 사람들에게 들키기 전에 몰래 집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보아스는 그냥 맨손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보리를 이 겉옷에 여섯 번 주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을 하겠을까요? 왜 이런 일을 하겠냐면 결국 이 약속에 대한 징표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죠? 그냥 보아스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일들에 대해서 실천하고 행동하고 내가 약속했기 때문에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하는 징표로 주게 되는 거예요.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나오미도 생각하는 거겠죠. 결국 기업을 무른다라고 하는 것은 룻을 통해서 애만 낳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과 가문까지도 함께 돌봐야 되는 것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에게도 내가 이것들을 줌을 통해서 너도 내가 너희 가문도 내가 이렇게 너희를 먹여 살리겠다라고 하는 것들로 보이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나오미와 이제 룻과 대화를 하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면 룻이 시어머니에게 가서 그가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룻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그러니까 나오미는 얼마나 궁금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룻이 오자마자 이런저런 것들을 물어보게 됩니다. 그럴 때 십칠 절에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여섯 번 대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라고 하는 것들. 결국 뭐죠? 아까 얘기했듯이 보아스가 이 나오미까지, 나오미의 가문까지 배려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고, 나오미에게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오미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떠난 다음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되는 거죠? 자기는 비어 있다라고 하는 마음, 비어 돌아왔다라고 얘기하는데, 룻은 어떻게 됩니까? 이 세상에서부터 벗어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니까 이렇게 매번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은혜가 채워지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가난할 수밖에 없고, 육적으로 부유해지면 그게 더 문제인 거예요. 육적으로 하나님을 떠났는데 부유해지면 하나님 앞에 돌아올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께 돌아올 길이 없어요. 구원이 회복될 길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된다면 하나님은 그 안에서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고 그의 날개 아래 우리를 품어주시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임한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 십팔 절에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죠? 모든 공이 이제는 보아스에게 넘어갔잖아요. 할 수 있는 것은 앉아 있는 것. 근데 사실 이 시어머니가 정말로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인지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냥 앉아 있자 이게 아니라 우리 같이 기도하자라고 할 텐데, 그렇잖아요. 말 하나, 행동 하나, 언급하는 것, 보아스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보아스만 칭찬하지 그 뒤에 역사했던 하나님의 그 섭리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전혀 언급하지 않고 전혀 감사와 고백을 하지 않는 이 루, 나오미의 모습이 좀 안타깝게 보입니다. 그럴 때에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결국 뭐죠? 나오미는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아스의 성격을 보니까, 보아스의 일처리라는 거 보니까 반드시 오늘 이 모든 것들을 끝내겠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걸 통해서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이제는 그 맹세한 것들, 또 선물 주는 것들을 통해서, 그러면 통해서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이제는 오늘 끝나겠구나라고 하는 것들, 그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좀 안타깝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없다고요. 하나님 역사하심에 대한 이야기는 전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좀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말씀 따를 때에 마지막으로 정리할 건 뭐냐면, 고멜에 대한 것, 기름을, 기업을 무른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마무리로 하기를 원합니다. 이 구약의 제도에서 고멜이라고 하는 것을, 기업에 무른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자 자기의 지파에 따라, 가족에 따라, 또 가문에 따라 다 땅을 배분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 성공할 수 없잖아요. 다 부유할 수 없잖아요. 어떤 사람은 가난할 수 있는 것이고 똑같이 받았어도 어떤 사람은 부유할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오래 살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자식을 낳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전쟁을 통해서 그 일들이 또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꼭 아들만 낳게 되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딸도 낳을 수 있고 아들을 못 낳을 수 있는 상황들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고멜이라고 하는 기업 무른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 만들었습니다. 두 가지의 큰 이 기둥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땅을 무르는 거예요. 이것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 가난해가지고 내가 땅을 팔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에 그 땅을 누구한테 판다고요? 멀리에 있는 다른 지파의 사람에게 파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에게 그것을 팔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라고 얘기했죠? 바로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팔음을 통해서 그 사람이 자기를, 그 사람이 이 가문 사람들을 어떻게 되는 거죠? 나름대로 먹여 살리게끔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뭐라고요? 땅을 무르는 것들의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희년이 되어서 돌아올 그때에, 그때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것들이 멀리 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다른 지파에 가버리면 그 멀리 있는 사람이 가까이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을 케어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제공하지도 못할 뿐더러 나중에 땅이 돌아올 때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땅을 팔 때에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것이기 때문에 가까운 친족에게 팔아라 하고 하는 것들로 이야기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바로 계대결혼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죽은 자의 그런 가문을, 죽은 자의 대를 잇게 하는, 그러니까 남자가 없기 때문에 끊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그 가문의 그 대를 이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계대결혼이고, 그것이 바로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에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이것들은 하나님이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구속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이 멀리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안 도와주겠죠. 그리고 우리의 땅이 다른 지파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분쟁의 소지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나에 대해서, 우리 가문에 대해서 책임져 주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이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예와 내용들을 이야기하겠지만, 이것이 백 퍼센트 이 기업 물을 자가 손해는 아니라고 하는 것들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결론, 말씀의 결론을 내면, 결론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고멜입니다. 우리 고멜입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떨까요? 우리의 상황은 엘리멜렉과 같은 상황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된 거죠? 죄로 판 자, 대가 끊긴 자, 그리고 소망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룻처럼 우리는 이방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회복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필요하죠? 고멜이 필요했다고요. 우리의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해 줄 사람, 우리를 살려줄 사람, 우리를 먹여 살릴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값을 치르고 우리의 그런 모습 안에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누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우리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가까운 친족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고난을 받고 힘들게 이 땅을 살아갔던 인간의 모습으로 살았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값을 치루었습니다. 우리의 죄에 대해서 주님이 가져가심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부활을 통해서 그 모든 값을 치르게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우리는 자유케 되는 은혜를 겪게 되는 거예요. 그럼 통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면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의 그 대신 값을 치르는 모습으로 우리는 회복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주님의 것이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우리가 회복됐는데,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이 됐는데, 그 이후에 나는 내가 여전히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님한테 팔린 거라고요. 우리가 십자가에 통해서 주님께 팔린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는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 것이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 것이고, 주님을 따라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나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니까. 내 값은, 나의 소유권은 주님이 가지고 가셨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고멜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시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